자, 먼저 기아 타이거스의 선발 라인업. 테이블 세터진의 이용규와 김선빈, 중심 타순의 김원섭, 최희섭, 나지완, 하위 타순의 최일목, 이종범, 안치홍, 홍재호 선수입니다.
기아와는 정반대로 불운에 울고 있는 기아인데 롯데는 그렇게 그런 면에서 볼 때 상당히 운이 따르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주 상당히 강한 면모가 있습니다.
그럼요. 2구째를 때려봤는데 강민호 포수가 따라갑니다. 그물 쪽인데요. 강민호 포수 잡아냅니다. 사실 송승준에게는 이
이걸 잡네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특이한 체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멈춰 삼진.
아, 찔렀어요.
빠른 볼이에요. 지금 김선빈 상대로는 볼 5개가 모두 빠른 볼. 선수가 이제는 3번 타자. 출루율이 무려 지난주에 5할 2푼 6리 밀어친 타구입니다. 좌측 갑니다.
잘 밀었는데요.
좌익수 원바운드 잡지 못합니다. 뒤로 빠졌고 김원섭은 2루까지 갑니다. 2루에 들어갑니다. 자, 사생 주자는 2루. 빠른 볼 바깥쪽 삼진. 3구 삼진. 최희섭 스탠드 삼진.
아,
이 코스는 최희섭 입장에서는요 너무나 머네요.
정말 머네요. 그렇게
롯데자이언츠의 타순 살펴드리겠습니다. 테이블 세터진의 전준우와 김주찬, 중심 타순의 손아섭, 이대호, 홍성흔, 하위 타순의 강민호, 조성환, 황재균, 문규현. 정말 이 타순은 무서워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마운드는 양현종 선발 투수입니다. 양현종 선수가 다시 복귀가 돼서 지금 5번째 경기 나서고 있는데 20경기 나와서 91과 3분의 1이닝 동안 5.62의 평균 자책점.
네, 것 같은데요.
볼카운트 1-3, 타석에 전준우 1번 타자. 멈쩍 볼입니다. 자, 1번 타자 전준우가 볼넷으로 나가는데요. 마지막까지 도루왕을 걸고 싸워왔는데 3루간 빠집니다.
네.
백끝에 걸렸는데요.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 자, 전준우가 재빨리 3루까지 3루 성공. 3루. 자, 타자자 2루까지 2루에 들어갑니다. 공격적인 베이스 러닝으로 한 루씩을 더 가고 있는 김주찬과 전준우.
야,
노아웃의 주자는 2, 3루. 예, 볼은 상당히 낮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변하고 약간 먹힌 타구인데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2타점 적시타 손아섭. 먼저 롯데가 양현종에게 활짝 웃으면서 출발을 합니다. 자, 이번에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인데 손아섭이 잘 때리네요.
그럼 찾아볼 수가 없을 겁니다.
도루 빼놓고 모든, 네, 약간 먹혔는데 높게 떴습니다.
7관왕. 네.
이용규 이동을 하면서 잡아냅니다. 자, 드디어 양현종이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어요. 그것도 이대호 선수입니다.
네. 뭔가 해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많았던 것 같은데. 8월 들어서 좀,
이번도 밀어 때려봤는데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 쪽 펜스 근처까지 우익수 키를 넘깁니다. 우중간 갈랐습니다. 자, 손아섭은 3루, 홍성흔 2루에 멈춥니다. 완전히 홍성흔이 가른 2루타, 원아웃의 주자는 3루와 2루.
8월 들어서 후반기 들어서 홍성흔 선수의 저런 타구가 많이 나오거든요. 으로 갈 것 같습니다.
바깥쪽 볼이에요.
네.
결국엔 이제 1루를 채우는 작전인데요.
네네.
유인구 갈지.
하나 정도는 타이밍이 되는데요.
2-2. 높게 떴고요. 내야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2루수 안치용이 잡았습니다.
6할 3푼 6리. 만루에서 정말 강한데요.
초구입니다. 3루 쪽 페어입니다. 페어. 3루 저역계 홈으로 2루자도 홍성흔까지. 자, 1루자 강민호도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에서 홈입니다. 홈에서 세이프됩니다. 싹쓸이 2루타. 아, 역시 만루의 사나이 황재균이네요. 순식간에 5대0. 아, 양현종, 조성환은 잡아냈습니다만 양현종 선수에게 초구에 싹쓸이 2루타를 맞습니다.
지금 뭐 아슬아슬하게 지금 라인을 탔는데 최기준 심판이 바로 앞에 있었는데요.
네,
3루 라인 선상에 맞았던 것 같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페어가 됐고 주자 1소하는 2루타입니다. 지금 떨어지는 변화구 이제부터라도 공을 좀 더 다양하게 섞어갈 필요가 있겠어요. 네.
스윙 삼진. 드디어 양현종이 터벅터벅 마운드에서, 네, 비록 2루타를 맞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좋은 볼을 뿌렸었고요. 투볼로 시작하는데요. 잡아 당겼습니다.
상당히 잘 맞았는데요.
좌중간 쪽 펜스 근처 넘어갔습니다.
어우, 넘어갔어요.
나지완의 솔로 홈런. 추격하는 홈런포가 만들어집니다. 좌중간을 넘기는 솔로 홈런, 올 시즌 자신의 12호 홈런. 롯데 송승준을 상대로 귀중한 한 점을 쏘아올리는 나지완 선수 5대1. 비록 한 점입니다만 기아에게는 정말 엄청난 점수가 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지금 뭐 투볼 이후에 이제 스트라이크를 잡으러 들어오는 공이었는데
뭐 경쾌하게 웃음 지으면서 얘기를 하더군요. 중견 쪽입니다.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약간 먹혔는데요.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네.
자, 홈런포를 쏘아올린 이후에
있을 때 지금 노장으로서 정말 그야말로 노장의 힘을 보여주고 있어요.
초구입니다. 좌측 갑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지킵니다. 김주찬이 처리합니다. 자, 이종범 선수가 초구를 노려 때려봤는데 아쉽게도
라고 봐야죠. 네.
타석의 안치홍 변화구 먹힌 타구인데요. 3루수 황재균 잡아서 한번 더 덮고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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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그 다음 제2동작이 빨랐네요.
네.
황재균 투아웃의 주자 2루 유격수 정면 문규현 잡았습니다. 3아웃. 기아 2의 김주찬의 부상 때문에 1번에 왔는데 그 1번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3루수 또 놓쳤고 홍재우 재빨리 1루 1루에서 볼 놓칩니다. 최희섭.
일성을 하고 있는 상위권 팀들과의 지금 대결인데요.
네, 밀어준 타구입니다. 우측 갑니다. 우익수 이종범 잡았습니다. 잘 맞춘 타구는 야수 정면.
투수 빠져나갑니다.
아, 빠져나가네요.
중견수의 안타. 자, 양현종이 제2동작을 해봤는데 트리플 카운트. 6구 좌측 갑니다. 좌익수 앞으로 좌익수 잡아냅니다.
떴어요.
좌익수 김원섭 원투 몸쪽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갑니다. 펜스 근처까지 좌익수, 좌익수 멀리 멀리 좌익수 잡았습니다.
아, 잡아냈어요.
좌익수. 아, 김원섭 기막힌 수비를 보여주는데요.
네.
이 상태에서 상대할 수 있거든요.
네. 투수를 괴롭히는 거죠, 상대 투수를.
네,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 조성환 가볍게 처리합니다. 자, 이번도 이용규 선. 네.
리그에서 볼 때 제가 보면 김현수 선수와 손아섭 선수의 수비가 제일 늘었습니다.
네. 문규현이 처리하면서 투아웃 테이블 세터진이 그 상대가 롯데였어요.
는데요. 그러네요.
네.
아, 또 잘 맞았는데, 네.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김원섭 한 번은 밀어 때리고 한 번은
조금 더 잘 골랐으면 많이 걸어나갈 수도 있었다 했는데, 아, 잘 맞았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가 우측에 떨어집니다.
그래도
김원섭은 2루까지. 최희섭이 복귀 이후에 2안타째를 기록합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1루와 2루. 자, 수리수리 마수리 박현아. 네, 투수리 풀카운트. 빠른 볼! 아, 볼이네요. 낮았다는 판정이에요.
좋게 떨어지면서 안타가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초구입니다. 3루 쪽 3루수 옆동자 잡았고 놓쳤습니다. 어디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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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3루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점을 만회하는 기아 타이거스 5대2 석점차. 아, 차일목 옆동자를 잘 따라갔는데요.
아, 30개 가깝게 되고 있어요, 지금.
네, 19볼입니다. 이종범 투앤론에서 곤란하면서 19째 승부만에 결국에는 걸어나갑니다. 밀어내기로 추격을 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
지금 4타자째 풀카운트예요.
유격수 따라갑니다. 유격수 문기현 잡아서 1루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호수비인데요.
문기현 선수의 호수비에 걸리면서 드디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초반은 경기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스윙 삼진. 강민호 선두 타자
그 아슬아슬한 1루타가 되면서 큰 점수가 났죠.
직선타 빠져나갑니다.
아, 잘 맞았는데요.
키를 넘기면서 좌중간의 안타 조성환. 아, 김선빈이 점프를 해봤습니다만 17타점 높게 떴습니다. 자, 중견수가 앞으로 이용규 잡아냅니다.
빗맞았는데요.
너무 높게 떴고. 네. 자, 1루자 스타트 끊고요. 2루 갑니다. 차일목 2루 성공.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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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에서 세이프됩니다. 도루 성공. 조성환. 문기현은 7월달 들면서 불방망이였습니다만 높게 쏟았고요.
힘에 밀렸습니다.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2루수 안치홍이 처리합니다.
3아웃 하면서 3득점. 중요 쪽에 안타.
아, 잘 받아쳤는데요.
오늘 두 번째로 송승. 네.
무천이 취소돼서 경기를 하게 되는.
<laughs> 자, 3루 쪽입니다.
네.
병살타 꽂습니다. 2루 가고 다시 1루 갑니다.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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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이범호, 이대호 선수의 발이 떨어졌어요. 오늘 삼진과 유격수 땅볼 1루자 스타트 껐습니다. 자, 방망이 때려냈고요. 자, 투수 잡아서 1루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송승준.
기가 막힌 플레이인데요.
기가 막힌 처리인데요. 이 아웃카운트는 정말 귀중하네요. 엄청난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있는 송승준. 멋진 모습이.
그대로 간다면 6이닝 채우기도 쉽지 않거든요.
결국에는 김원섭 승부는 볼넷이군요. 2-2 빠른 볼인데 잡아당겼습니다.
아, 큰데요?
멀리 갑니다. 우측 쭉쭉 빠져나갑니다. 최희섭의 역전 석점짜리 홈런이 터집니다. 올 시즌 자신의 바로 홈런. 최희섭 4번 타자가 송승준을 이겨냅니다. 6대5 역전.
아, 지금 몸쪽 빠른 공 승부로 보였는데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배트이 돌아갔어요. 맞는 순간 뭐 이건 완전히 담장을 넘어갈 듯한 정말 큰 타구였.
이제 마운드 이재곤 올 시즌에 25경기 나와서 5.83의 평균 자책점 3승 4패 1세이브인데 그 또 면면을 또 살펴보면 유격 쪽인데요. 유격수 잡아서 황재균 1루에 뿌립니다. 3아웃. 자, 이재곤이 올라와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볼카운트 2-2 선도 타자 전준우 1번 타자. 자, 백끝 걸렸습니다만 밀어서 타고 우중간에 안타입니다.
아, 이것도 밀었는데 안타 쓰는데요.
자, 1번 타자 전준우가 살아나가는데요. 이렇게 되면 또 의미는 달라지죠. 자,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김희걸을 올렸었는데요. 25경기 나와서 4.86의 평균 자책점, 4사구 30개 내줬고 피안타율은 2할 7푼 1리 보였던 모습인데 그 선발진이 붕괴되면서요. 1루자 스타트 끝났고 좌중간 쪽입니다.
아, 잘 맞았어요.
좌중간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떼굴떼굴 펜스까지 갑니다. 1루주자는 여유있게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타자주자 1에서 멈춥니다. 김주찬의 동점타, 바로 동점, 6대6 동점. 야, 롯데 바로 동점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난타전 양상이 되리라고는 뭐 물론 이제 오늘 두 투수 선발 투수가 중요.
5구째 바깥쪽 빠른 볼 삼진.
아, 코스가 오,
자, 2루자 3루 갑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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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에서 도루 성공. 야, 이렇게 되면 또 의미는 달라지죠. 원아웃의 주자 2루가 아니고 3루예요.
김동 선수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변화구 백끝 걸렸고 우측에 떨어져 안타입니다.
아, 저게 또 안타가 됩니다.
3루 주자 홈으로 역전. 2대5의 역전타. 두 팀의 4번 타자가 역전타를 때려냅니다. 2대5의 역전타로 7대6 역전.
지금 뭐 김일건 선수, 김일건 투수로서는 할 말이 없어요. 바깥쪽으로 빠지는 공을 이대호 선수가 팔을 완전히 뻗음.
전을 허용했습니다.
떼굴떼굴 구르는데요. 3루 쪽입니다. 3루에서 잡아서 2루 던지고 1루, 1루, 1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세이프! 간발의 차이로 세이프! 병설
놀랍게 발전했어요.
풀카운트에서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갑니다.
상당히 정면 타구인가요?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3아웃.
움직임도 역시 상당히 중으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또 3루 쪽인데요. 이번에는 황재균 안전하게 처리가 되는군요.
기로보다 분명히 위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도 비만이 타구입니다. 자, 황재균 앞으로 전진해서 재빨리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강한 어깨를 통해서 정확한 송구, 투아웃. 포수에 주저 없습니다. 오늘 모두 나와서 두 번 나와서 내야 땅볼, 초공 내렸는데 유격수 땅볼, 윤규현 잡아서 처리해줍니다. 자, 오늘
결국 이제 부상이 가장 큰 변수가 되는데요.
이러지 타구입니다. 우측 갑니다.
잘 맞았어요.
이종범 잡습니다.
네.
잘 맞은 타구였습니다만
치러야 되고, 그리고 또 일정이
유격수 쪽 유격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뭐 정규 시즌
2-1 바깥쪽 삼진 빠른 볼. 자, 김일권 선수 7대6.
뭐 홈런도 터졌고 장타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네. 투수정면 굴절이 됐고요. 잡아서 이재곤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야, 열심히 뛰었었던 홍재우 선수인데 간발의 차이로 선도타자 홍재우를 아웃시키고 있는 이재곤 투수를 위협하고 있거든요. 잡아당겼습니다.
자, 그러자 또 안타를 쳐냅니다.
우측에 떨어진 안타. 네. 자, 이렇게 되면 역시 이용규 선수도 타율이 올라가겠죠.
때문에 가능한 얘기겠죠.
자, 1루에 다시 한번 스타트 끊고 2루 갑니다. 2루 성공.
자, 지금은 변화구였어요.
2루, 2루에서 세이프됩니다.
네.
이재곤 2-3 풀카운트. 7구 높게 파울이 타구입니다.
야, 우중간인데, 네.
우중간 쪽입니다. 손아섭 잡았습니다.
뛰기 쉽지 않아요.
네. 손아섭이 어깨가 강해요.
그럼요.
자, 이제 좌완 투수 이명우 선수입니다. 이명우 선수가 올 시즌에 21경기 나와서 14이닝 동안 4사구 8개 내주면서 3.86의 평균 자책점 2홀드. 자, 3루 가는데 이용규 3루 갑니다. 3루! 3루 성공! 3루! 3루에서 세이프됩니다.
빠르네요.
26번째 도루 성공.
승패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죠.
3루간 빠집니다.
야, 툭 밀었어요.
좌측 안타. 이용규가 홈까지 동점 타 터집니다. 김원섭 7대7 동점.
들에게는 항상 낮은 공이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자, 걸려 들었습니다.
아, 완전히 걸렸네요.
김원섭 2루 갑니다. 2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지금은 큰 실수입니다. 지금 4번 타자 앞에서 견제사에 당했어요.
네.
6구 밀어 타구입니다. 우측 갑니다. 우측 만합니다.
상당히 큰 타구인데요.
쭉쭉 받아갑니다. 상대를 때립니다. 자, 1루까지 1루 성공. 2루 2루 2루에 들어갑니다. 전준우의 1호타. 아, 펜스 상단을 때리는 1호타. 전준우가 오늘 4번 나와서 4번 출루.
그리고 팀을 위한 그 플레이를 상당히 잘해주는데,
자, 이번에는 번트.
3루는 힘들어요.
주자를 3루에 보내는 번트인데요. 네. 자, 김주찬 선수가
강하지 않더라도 툭 맞춰서 플라이 깊은 거 때리면 타점이 되는데 낮게 낮게 땅볼 유도를 김희걸 선수 하겠죠.
네. 잡아당겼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데요.
우측 갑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손아섭! 다시 앞서가는 손아섭의 2점짜리 홈런포. 9대7 시즌 자신의 12호 홈런을 의미 있는 홈런으로 만들어냅니다. 손아섭! 롯데의 방망이가 무섭네요.
야, 오늘 승부는 정말 예측을 불허하는데 여기서 또 굉장히 큰 우측 뭐 상단에 꽂히는 정말 큰 홈런이 터져 나옵니다. 최근 롯데자이언츠의 그 타선의 상승세를 그대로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지금 역시 빠른 공 승부, 자신 있는 승부를 김희걸 투수가 펼쳤는데요. 투수의 팬이 흥분이 안 할 수가 없는 경기네요.
네.
지금 뭐 역전과 동점과 역전을 거듭한 절묘한 안타였죠.
고요. 네. 변화구 밀어친 타구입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익수 따라갑니다. 우중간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떼굴떼굴 펜스까지 갑니다. 이대호 선수 아무리 늦어도 2루까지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2루에 들어갑니다. 이제 홍성흔입니다. 초구 빠져나갑니다.
네.
숙여주기 안타. 박종희 선수 벌써 3루 통과해서 홈까지.
자, 돌리는데요.
홍성흔의 1타점으로 도망갑니다. 10대7 석점차.
맞아 떨어지네요. 지금 이대호 선수가 주자였다면 홈으로 들어오기 쉽지 않았을 텐데.
타가 없습니다.
네.
2타수 무안타. 아직 원아웃. 초구 높게 쏟았습니다. 좌익수와 유격수 이현곤 잡아냅니다. 초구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1루와 2루.
그 말이에요.
황재균
네. 지금 잘 잡아당겼는데요.
좀 늦게 걸렸는데요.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펜스까지 굴러갔고 여유있게 홍성흔 선수는 3루 통과해서 홈까지. 조성환도 3루 통과했습니다.
아, 조성환이 홈으로 돌리는데 이건 조금 무리 아닌가요?
홈에 성공.
아, 이걸 놓쳤어요.
홈에서 볼 빠뜨립니다. 황재균 선수는 3루까지 2점을 더 추가하는 롯데. 12대7 이 점수는 커 보이네요. 자, 차일목 선수 이번 놓친 거 좀 아쉬운데요.
그렇죠.
롯데가 홈 사직에서 강합니다. 중요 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 주자가 홈까지 한 점을 더 도망가는 롯데. 드디어 문규현도 오늘 안타로서 타점 만듭니다. 13대7.
선구안을 중요시하면서 변화구 볼입니다. 투아웃의 숫자는 1루와 2루.
만들었는데요. 6회 말에 순식간에 지금 6득점. 분위기가
올라와서 김주찬을 상대합니다. 초구 노려봤는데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쪽, 중견수 이용규 잡았습니다. 3아웃. 롯데의 4회 때도 투아웃 이후에 역전포가 터졌고요. 최희섭 안타 치고 나갑니다. 자, 기아 타이거스도 비록 자, 이제 롯데의 마운드는 임경원 선수가 바톤을 이어받았습니다. 팀의 네 번째 투수입니다. 18경기 남았어요.
네네.
기아전. 또 잡아당겼습니다.
오, 이것도 큰데요.
좌측 갑니다. 나지완 쭉쭉 날아갑니다. 나지완의 두 점짜리 홈런포. 다시 추격을 시작하는 기아 타이거즈. 오늘 나지완 선수 벌써 두 개째 홈런포. 점수는 13대 9. 자, 이러면 다시 경기는 미궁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참, 오늘 경기 정말 끝까지 알 수 없겠는데요. 곧바로 또 이점포, 노아웃에 나온 이점포인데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포수는 이성우 포수가 있거든요.
네.
스윙 삼진. 자, 그런데 약간 먹기 타고 투스키 넘겼고 쉽지 않습니다. 황재균 롤링스로 1루, 1루에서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아, 황재균 빨랐고 1루수 박재균 선수 기가 막히게 잡아주는군요.
바깥쪽 안쪽을 상당히 잘 이용을 합니다.
스윙 삼진 3아웃. 좌측으로 합니다. 좌측 안쪽입니까? 안쪽입니다. 페어입니다. 페어. 손아섭 선수 2루에 들어갑니다. 오늘 무려 손아섭이 4개 안타인데요. 오늘 첫 타석 초구를 때려봤는데 높게 퍼올린 타구 유격수가 콜을 합니다. 이연곤 처리. 원아웃.
투수로 성장을 했는데요.
백끝에 걸렸는데요.
아, 직선타입니다.
직선타가 되는군요.
네.
더블 플레이.
LG 트윈스가 만약에 지금 그대로 패하고 여기서 롯데가 이기게 된다면 4위와 5위
않고 모두 치른 다음에 자정 경기는 단 16경기밖에 안 남아요.
그렇게 되죠.
자, 굴절이 되면서 유스키를 넘깁니다. 중요축의 안타 이용규, 타석의 이영곤 총 노려봤는데 높게 떴습니다. 자, 2루수, 2루수, 중견수, 2루수, 우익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행운의 안타가 나오면
살아난 강영식 좌완 투수 올 시즌에 44경기 나와서 4.82의 평균 자책점, 4사구 19개, 8구 볼입니다. 곤란합니다. 김원섭.
아, 저걸 참았죠.
네. 자, 문제는 지금 상대 최희섭입니다. 빠른 볼인데요. 병살타 코스입니다.
아, 이건 병살 코스인데요.
유격수 잡아서 2루 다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절체절명의 위기를 넘어가는 강영식 투수 최희섭을 상대로 병살타로 유도합니다. 기아 타이거스를 좀 2할 9푼 6리.
좌측에 안타입니다.
아, 잘 맞은 공인데요.
결국에 강민호까지 안타치고 나가는군요. 이렇게 되면 롯데는 오늘 원투. 중견 쪽입니다. 중견수 이용규가 물러납니다. 이용규 잡았습니다. 원아웃. 이제 유지가 되는 건데요.
그럼요. 네.
자, 1루자 2루 갑니다. 2루 성공. 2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도루 실패.
그 잠재력을 다 터트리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삼진. 자, 롯데의 8회까지의 공격 김사율 선수군요.
왔죠? 네.
지금 넉점 차기 때문에 세이브의 요건은 안 되고요.
그렇습니다. 세이브 상황은 아니에요.
네, 하지만 김사율 선수 2-3 풀카운트. 스윙 삼진. 빠른 볼로 삼진 시도하는 김사율. 신종길 오늘 두 번째 타석. 첫 타석 삼진이었고요. 초공략인데요. 1루수 박종희 잡아서 투수에게 투수 높았는데요. 1루 1루 세이프됩니다. 자, 박종희 선수의 투수가 높았어요.
네.
좌측입니다. 좌측 갑니다. 좌익수 잡지를 못합니다.
이거 뒤로 빠졌어요.
일단 막아놨고요.
아, 튕겨갔군요.
1루에 있던 신종길은 3루까지 3루에 들어갑니다.
네. 빠른 자책점이 1.13. 후반기 불펜의 힘.
투수 잡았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거 그냥 잡네요.
경기 끝. 롯데가 홈에서 13대9 승리를 거두면서 1승 추가, 기아와의 게임차를 두 게임차로 좁혔고 일단 주중 첫 경기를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오늘 뭐 난타전이 벌어졌는데 결국은 양팀 모두 불펜이 풀 가동, 거의 풀 가동되는 상황에서 롯데 불펜의 힘이 오늘은 조금 더 높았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역시 이제 오늘 경기를 통해서 본다면 선발진이 일찍 무너졌습니다만 역시 롯데의 불펜의 힘은 좀 느껴지는 모습이었고, 특히나 오늘 경기를 통해서 본다면 이 분위기 반전 때 이 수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네.